인생이 여러분 모두 안녕. 여러분, 어, 공부하는 학생이라면 어떻게 공부를 더 잘할까? 직장인이라고 하면 어떻게 또, 어, 일을 잘해 나갈까? 어, 사업가라면 어떻게 사업을 잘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들 많으실 건데요. 이, 오늘은 이 판단형과 아, 인식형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것이 삶의 양식, 일의 태도 이런 것들로 드러나거든요. 어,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를 하신다라면 우리가 사람과 대화를 하고 그들을 이끌어내는데, 나 자신을 또 성장시켜 나가는데 굉장히 또 중요한 부분이니까요. 여러분 판단형 J와 인식형 P에 대해서 상세하게 오늘 알아볼 테니까요. 여러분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기 원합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꾸꾸꾸. 아, 이번 강의에서는 판단형 J, 인식형 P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이것 때문에 공부 방식의 차이, 업무 방식의 차이, 의사소통 방식의 차이 때문에 굉장히 많은 것들이 서로, 어, 차이가 드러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로 롤플레잉 게임을 통해서 어느 정도 판단형과 인식형이 차이가 있느냐 우리가 이렇게 많이 해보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여행을 가지고 많이 표현하기도 합니다. 롤플레잉을 했을 때 에, 수도권에 사시는 분이 예를 들어서 연인끼리 또는 친구끼리, 어, 태종대를 가기로 해, 해운대를 가기로 했는데 막판에, 어, 태종대를 가자라고 했을 때 어떻게 하겠느냐, 이런 롤플레잉을 게임을 한다든지, 뭐 온라인 사업이다, 교육 사업이다 이런 것들을 할 때 어떻게 전개할 것인지 이런 이제 롤플레잉 게임을, 어, 많이 합니다. 그 중에 이제 <laughs> 예를 들어서 이제, 어, 부산에는 해운대가 유명하니까요. 해운대 가기로 했다. 예를 들어서 이야기한다라면 판단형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굉장히 구체적으로 계획을 합니다. 어, 부산 해운대에서, 어, 놀만한 놀거리, 볼거리, 잘 곳 이런 것들을 정하고요. 그런 다음에, 음, 그것들을 이제 시간 단위로 계획을 하겠죠. 그런데 인식형은 어떻게 합니까? 어, 나 부산에 놀러 간다. 나 부산에 놀러 간다. 여기저기 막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어디 여행을 가더라도 <laughs> 인식형은 이렇게 표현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물론 아무한테나 그렇게 하진 않겠죠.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아, 이야기하겠죠. 어, 멀리, 부산이 아니라 멀리 여행을 갈 때도 주로, 어, 검색을 해도 대충 검색을 하고 <laughs> 어, 그리고 이제 놀러 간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 대체로 이제 그곳을 갔다 오거나 또 어떤 다녀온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이 서로 다를 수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이제 정보를 줍니다. 그러면 이제 즉흥적으로 바꾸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 예를 들어서, 야, 태종대보다 해운대가 더 좋다더라. 막판에 이렇게 뒤집기를 잘합니다. <laughs> 인식형들이. 그리고 갑자기, 어, 태종대를 가자. 이렇게 하면 이제, 어, 판단형들은 일정이 이제 다 뒤틀어지는 거죠. 만약 이제 숙소를, 어, 해운대에서 지낸다라면 굉장히 이제 멀리 갔다 왔다 해야 되는 이런 상황들이 벌어질 수 있잖아요. 투덜투덜 하면서 태종대 가면서 뭐라고 합니까? <laughs> 에이비씨에 C자 <laughs> 붙이면서 가다가 이렇게 합니다. 그 신은 잡히면 뒤진다. <laughs> 경상도 말로 <laughs> 이렇게 합니다. 아, 그러면서 우리가 의사소통 방식에 따라서 굉장히 많이 차이가 있는데요. 이 비일비재하게 이런 일들이, 어, 많은 상황에서 연출이 되고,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의 삶의 에, 어떤 성공과 어떤 프로젝트 결과물을 이끌어내는데 굉장히 많은 차이를 내기 때문에요. 우리가 주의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판단형들은 대체로 체계적이고 정리정돈, 계획을 하는 것을, 계획대로 되는 것을 좋아하고요. 의지적으로 뭔가를 추진하려고 합니다. 신속하게 결론에 이르려고요. 어, 통제, 조정, 목적의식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방향 감각도 있습니다. 내가 어디로 나아가는지에 대해서 있고요. 뚜렷한 기준과 자기 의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직적으로 추진력 있게 나가는 것을 선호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인식형은 이에 반해서요, 되게 자율적이고요. <laughs> 어, 어, 판단형들은 자기 마음대로 한다라고 하지만 상황에 따라서 대단히 개방적입니다. 그러니까 변화무쌍하고요. 유유자적하면서 어떤 상황에 따라서 맞춰서 하고요. 목적이나 방향조차도 바뀔 수 있다라는 이런 유연성이 있습니다. 환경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변화무쌍하게, 어, 결론보다는 그 과정에서, 어, 달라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행을 할 때도 어떤 판단형은 보니까 시간 단위 계획이 아니라 십 분 단위로 계획을 <laughs> 짠다라고 하더라고요. 어디 여행을 가더라도 아주 구체적으로 짜고요. 어, 인식형은 나 여행 간다, 이탈리아 간다, 두브로니크 간다, 이런 식으로 이제 그것밖에 없는 계획을 짜는 경향성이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훈련을 통해서 인식형도 계획을 아주 잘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획을 짜도 계획은 언제든지 변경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유형이 예, 인식형이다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살아가는 태도만 보더라도 판단형, 인식형을 구분할 수 있을까요? 앞에서 잠깐 힌트를 드렸는데요. 어떤 것들을 일관되게 해 나가는 경향성이 있는 사람들은 대체로 판단형이라고 볼 수 있고요. 변화무쌍하게 어제 했던 말을 <laughs> 오늘은 다른 주장이나 논리가 맞다라고 표현한다라면 인식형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면 좋습니다. 제가 이렇게 한마디 표현으로 먼저 하는 이유는 이렇게 볼 때 다 그렇게 간단하게 볼 수는 없지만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그렇다라고 보고 추정해서 보시면 훨씬 더 조금 다른 것들을 볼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드리는 말씀이었습니다. 자, 판단형과 인식형의 의사소통 방식 하나씩 들여다보겠습니다. 판단형들은 단호하고 강요하는 듯 하고요. 직접적인 양식을 통하여서 의사소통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 이들과 다른 사람들이 반드시 해야 하는 행동 방식은 삶에 대한 그 이들의 결정에서 나타나게 되는데요. 반드시 해야만 하는 이런 부분들이 있는 겁니다. 어떤 목적이나, 어, 규칙이나 원칙이나 이런 부분들이 해왔던 것들을 이어나가기를 중요하게 생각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결과 지향적인 이런 사람들이기 때문에요. 대화에서도 결론을 필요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이에 반해서 인식형은요, 결론이 꼭 필요가 없는 거죠. 대단히 자율적이고요. 상황적이고 완곡한 말투를 표현하고요. 어, 할지도 모르는 메이나 maybe나 could, 할 가능성이 있는 이런 투의 의사소통을 하게 되고요. 어, 그렇게 이런 말들이 대화 중에도 잘 드러나는 거죠. 융통성이 있는 사람이고요. 변화무쌍하게 어떤 상황에 따라서 의사소통을 하는 유형이 인식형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판단형 J는요, 일정과 마감을 바라볼 때도 일정표, 시간표에 따라서 토론하며 현실적인 마감일을 설정합니다. 이에 반해서 인식형은요, 일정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너무 많은 마감 때문에 속박당하는 느낌을 가지거든요. 이것 때문에 일 잘러 또는 일 못 잘런가요? <laughs> 이렇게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이걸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어, 판단형은요, 공부하는 학생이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프로젝트가 있잖아요. 어, 또는 보고서 제출이라든지 과제물 있잖아요. 그럼 판단형이든 인식형이든 일정의 다이어리를 기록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한 달 남았잖아요. 다음 달 말까지잖아요. 그러면, 어, 판단형은 미리 한 일주일 전에 마감하는 것들을 표시를 해둡니다. 인식형도 그 정도에 이제 표시해 둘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인식형은 대체로 어떻냐면 그렇게 하기보다는 마감일만 기록을 하고 우와 시간 많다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잊어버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판단형이라고 모든 것들을 계획대로 마무리 다 하는 건 아니거든요. 어, 마감일에 일주일이 남았는데 여러 가지 것 때문에 못하게 된 겁니다. 그러면 판단형은 막 정신없이 그 과정을 하려고 다시 자료 찾아보고 사람들한테 물어봅니다. 그러다가 인식형, 어, 또래나 동료들한테 물어보면 뭐라고 합니까? 야, 너 과제물 했어? 이렇게 물어보면 인식형이 뭐라고 합니까? 맞다! 그런 게 있었나? 이렇게 <laughs> 인식형들은 깜빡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고 이놈한테 배울 게 없겠구나 이러고 자기 이제 열심히 또 자료 조사해가지고 판단형은 이제 과제물을 제출하죠. 프로젝트 결과물을 제출하면서 뭐라고 합니까? 스트레스를 엄청나게 받았어요. 허, 다음에는 안 늦어야겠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이에 반해서 인식형은 어떻게 합니까? 뭐 정신없이 막 그때부터 막 일주일 남겨놓고 막 합니다. 그러다가 마지막에 딱 제출하면서 뭐라고 합니까? 스트레스는 똑같이 받습니다. 하지만 인식형은요, 우와, 난 해냈어! 이렇게 생각하고 겁니다. 아, 그 어려운 시간에 일주일 또는 삼 일 또는 하루 만에 내가 이걸 다 했다라는 것에서 일의, 에, 어떤 기쁨, 음, 삶의 생동감, 예, 이런 것들을 완치한 것에 대한 기쁨을 느끼는 유형이 인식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만큼 판단형 상사나 판단형 교사라고 하면 인식형들한테 중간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중간 보고를 해달라고 해야 됩니다. 지금 진행하려고 하는 프로젝트가 현재 어느 정도 됐는지 확인을 꼭 해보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프로젝트가 늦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반대로 판단형은 중간 보고 한 번 정도는 괜찮은데요. 어, 인식형도 뭐 재차하는 게 사실은 좋습니다. 두 번 정도 하는 게 좋고요. 근데 판단형은 두 번, 세 번을 반복하면 아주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계획을 이미 자기가 했는데 그것도 염두에 두고 있는데 자꾸 이제 재차, 삼 차 물어보면 나를 신뢰하지 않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었어요. 조금 구분하시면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갑작스러운 모임이나 일정을 바라보는 의사소통 방식도 서로 차이가 있는데요. 판단형은 예고 없이 갑작스럽게 일어나는 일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전에 조금 자기가 기록이라도 하고 알 수 있도록 언급하기는 소통을 선호하고요.
인식형은 예고 없이 갑작스럽게 일어나는 일을 때로 그게 즐거운 일이었을 때 좋아합니다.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도요, 마지막 순간에 그 변화에 적응하는 것을 본인이 잘했다라고 스스로 즐기기도 합니다. 어, 대화의 결론에 이르는 방식도 서로 다른데요. 판단형은요, 다른 사람들이 그들의 생각을 결론 짓기를 바랍니다. 대체로 사실은 판단형이 결론을 짓습니다. 아, 합의한 결론은요, 꼭 지켜야 한다라고 믿는, 어, 대화 스타일을 어, 합니다. 인식형은요, 다른 사람들이 결론에 도달하지도 못할 수도 있다는 것을 늘 예상합니다. 그리고 꼭 결론에 도달해야 한다라는 필요성도 잘 못 느끼고요. 합의한 결론조차도 <laughs> 언제든지 바뀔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유형이 인식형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의 입장이나 의견을 표명, 표명할 때도 의사소통 방식이 좀 다른데요. 판단형들은 명확하게 언급하면서 입장과 결정에 대해서 단호하게 이제 하는 것을 선호한다는 의사소통 방식이고요. 인식형은 변화의 가능성을 대체로 생각하고 입, 자신의 입장도 조금 임의적이고 임시적이고 그 상황적이다라고 이렇게 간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결론에 이르는 방식에서도요. 어, 판단형은 결과와 성취지향적이고 목적지향적인 의사소통을 선호하고요. 인식형은 선택할 수가 있고요. 대단히 우연적인 요소와 융통성을 어, 지향하는 이런 의사소통 방식을 선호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야기 전개 방식은요. 판단형은 목적과 방향을 가지고 이야기 이끌어 나가는 것을 선호하고요. 인식형은 이야기 과정에서 좀 융통성 있게 변화의 가능성을 좀 열어두고 개방적으로 이야기 끌어내는 것을 선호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주제를 다루는 의사소통 방식도 다른데요. 판단형들은 주제를 좀 벗어나는 걸 싫어하고요. 어, 그 다음에 주제 내에서 토론하는 것을 집중시키는 이런 부분들을 선호하는 대화 스타일입니다. 인식형은요, 때로 주제를 벗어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그 과정에서 자신의 토론의 내용으로 이끌어오기를 어, 집중시키는 것을 선호한다 볼 수 있습니다. 주제를 벗어났을 때는 어떻게 합니까? 만약에 어, 이럴 때 이제 판단형은요, 모임에서 빗나가는 토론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 지속이 될 때는 그 상황을 좀 바로 잡으려고 하는 경향이 뚜렷하게 드러납니다. 이에 반해서 인식형은요, 토론이 옆길로 새는 것에 대해서 어, 물론 좀 안 좋게 생각하는 경우도 있, 아, 하더라도 옆길로 새더라도 그 이야기가 나쁘지 않았을 때는 그 상황을 즐기고 그 이야기로 깊이 있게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이렇게 생각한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의사소통 방식이 다른데요. 판단형의 대화 스타일을 보면요, 잘 정리된 것을 선호합니다. 의사소통이 어, 명확하고요, 확고한 것을 좋아하고요, 신중히 생각하지만 결론은 신속히 내는 것을 좋아합니다. 어, 대화의 결과에 기대치가 있, 있고요, 정해진 시간을 준수하는 것을 희망합니다. 주제와 다른 이야기에 흘러가는 것을 싫어하고요, 자신의 주관과 의사 표현을 뚜렷하게 하는 이런 대화 스타일을 표현합니다. 한마디로 표현하면 일관성 있는 대화를 선호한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런 판단형과 우리가 대화를 잘 하려고 하면요, 말할 내용을 조금 더 정리를 해야 돼요. 제이형에게 영향이 있는 사건이나 결정이라면 조금 빠르게 전달해 줘야 합니다. 어, 약속한 시간을 꼭 지켜주시는 게 좋고요. 그래야지 신뢰감이나 이런 것들을 더 많이 얻을 수 있습니다. 어, 제이형은 아, 의견이 여러분이 틀어지더라 하거나 제이형의 의견이 틀릴 때도 있잖아요. 제이가 납득할 좀 시간적인 여유를 어, 줘야 합니다. 제이형은 본인이 틀렸다 하더라도 일관성이 있기 때문에 이걸 즉각적으로 좀 수용하거나 어, 사과하거나 이런 것을 좀 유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조금 더 알아보고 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니까 그 자리에서 어떤 사과나 인식의 변환이나 전환을 요구하기보다는 조금 기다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하나의 주제가 있다면요, 마무리 짓고 나서 그 다음 대화로 넘어간다라는 느낌을 판단형에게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판단형과의 대화법은요, 정리해서 대화를 하는 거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인식형은요, 대단히 자유분방하게 이제 대화를 하는 스타일이고요. 어떤 상황에서도 대체로 개방적입니다. 좀 모호한 표현, 어쩌면 아마도 그럴 수도 늘 이제 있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뭐뭐 하는 듯 그 할 때도 많이 표현하고요. 어떤 사람이나 주제나 공간이나 상황의 변화에도 쉽게 적응하고 또 수용도 잘합니다. 대체로 즉흥적으로 이제 대화하는 것을 좋아하고요. 정해진 대본이 있어도 대본과 다른 애드립 하는 것을 선호하는 유형이 인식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정해진 대로 이렇게 꼭 해야 됩니다 라는 이런 절차들을 좀 선호하지 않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대화에서도 변화무쌍한 그런 상황들을 즐겨나가는 유형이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표현하자면요, 융통성이 있는 대화, 융통성 넘치는 대화, 이런 것들을 선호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인식형과 대화를 아, 잘하기 위해서는요, 어, 결정하기 전에 어떤 탐색하거나 경험을 주로 이제, 아, 할 수 있도록 해주면 좋습니다. 마감 기한을 조금 정해주시면 좋고요. 중간중간에 좀 확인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떻게 되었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결론에 좀 이르도록 도와줄 필요도 있습니다. 어떤 정보를 주거나 좀 더 나은, 어, 안을 제시하거나 이렇게 해주는 것도 좋고요. 좀 일관성이 없어 보일 수 있습니다. 특히, 어, 판단형이 볼 때는 더더욱 더 그렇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변화나 어떤 다른 주장을 할 때도 조금 더 열린 마음으로 한번 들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아주 돌발적인 주제나 어떤 생각들을 끄집어낼 때가 있거든요. 늘 그럴 수도 있다라는 것을 조금 염두에 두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열린 마음으로 대화하는 것이 인식형과 대화하는데 중요한 부분이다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판단형은요, 대화 스타일이 대단히 일관되고 정리정돈이 되고 책임감이 있고 아주 전통과 원칙을 잘 지키는 이런 장점 대화 스타일이 있습니다. 어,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조금 때로 강압적으로 보이기도 하고, 어, 조급해 보이기도 하고 경직되어서 어, 있다, 보수적이다 이런, 어, 이야기들을 표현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인식형은요, 좀 융통성이 있고 느긋하고 여유롭고 대단히 유유자적하면서 유연한 태도가 장점입니다. 의사소통에서요. 근데 조금 질질 끄는 경향이 있고요. 왜냐하면 결론이나 판단을 유보하기 때문에 그런 경향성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관성이 되게 부족해 보이고요. 집중을 못하고 좀 산만하다 이렇게 의사소통하는데 그렇다라고 보입니다. 자, 건강한 의사소통을 하려고 하면요, 우리가, 어, 판단형이든 인식형이든 그 내가 살려야 될 부분은 무엇이고, 음, 특성을 이해를 한 다음에 내가 보완해야 될 부분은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좀 알고 한다라면 의사소통과 대인관계를 훨씬 더 원활하게 하고 공부도 잘 하시고 직장생활도 잘 하시고 사회생활도 잘 해나갈 수 있, 있으시겠죠. 아, 그러니까 우리는 판단형이 좋고 인식형이 좋고 어떤 유형이 좋다가 아니라요. 어, 내가 나에 대해서 어느 정도 정확하게 알고 있는지, 그래서 내 성격의 장점을 어느 정도 활용할 것인지, 그리고 어떻게 보완해야 될 것인지 요걸 잘 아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오늘 판단형과 인식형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어떻게 도움되셨습니까?
어, 이것으로서 여덟 가지 선호 지표에 대해서 다 말씀을 드렸는데요. 못 들으신 분들은 나머지 선호 지표 또는 선호 경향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보시면 좋고요. 어, 다음 편에서 각 유형의 또 장점이 있지만 단점이 있단 말이에요. 타고난 어떤 성격적, 기질적 단점들을 어떻게 보완해야 되는지 구체적인 실례들을 통해서 말씀을 올리도록 할 테니까요. 다음 영상에서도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안녕!